네, 한미반도체가 지금 어저께부터 좀 찌라시 아닌 찌라시가 돌기도 하고, 그 다음에 SK하이닉스와 어쨌든 마찰이 있는 중이잖아요. 그리고 한화세미텍과는 지금 소송을 하고 있는 중이고, 근데 한화세미텍이 소송이 졌다라고 하면서 어저께부터 기술적으로 보면 반등이 왔어요. 반등이 왔는데 사실 지금 정도 구간이면, 이 정도 구간이면 과거에 꽤나 길게 행보를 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이 시절에. 이 시절이 있었는데 여기서 치고 올라갔었던 이유가 뭐였냐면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잘 나오면서 올라갔잖아요. 633%가 뛰어오르기도 하고 하면서 올라갔는데, 어쨌든 지금 조정이 받은 구간에서 다음번으로 좀 힘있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까지는 갈 수 있게끔 또 지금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정책에서 AI 관련주들에 대해서 굉장히 말을 많이 해요. 이재명 대표도 그렇고 한동훈도 그렇고, 지금 대선 주자들이죠. 안철수, 지금 당연히 야당에서는 이재명이 나오는 거고 여당에서는 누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AI 쪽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에 정책주들이 많이 다니고 있고 인맥주들도 여전히 다니고 있는데, 한미 반도체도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AI가 선행이 되려고 하면 당연히 HBM을 지켜야 되고 SK하이닉스가 잘 나가게 해야 되고 삼성전자를 더 HBM 납품을 위해서 다음번 세대 이제 4세대 이렇게 납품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글로벌, 예, 지원을 많이 해줘야 된다. 근데 거기에 중심에 있는 게 한미 반도체이기 때문에 진짜 퓨리오사 간 거 솔직히 이거는 포바이포는 이거는 좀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게 올라간 거고, 이거 제가 말하는 게 오해가 살 수도 있지만 이건 솔직히 이 대표가 난 퓨리오사 방문할 거다라는 언지를 미리 알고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사실 어떻게 보면 돌려 돌려서 어떻게 매집을 미리 해놨을 수도 있는 거라고 생각이 또 들기도 할 정도로 말도 안 되게 올라가요. 인맥주들은 예를 들면 상지건설 같은 경우는 이 대표가 지금 대선 나온 지도 많이 됐고 당 내에서도 경선도 많이 했기 때문에 한 10년 정도 매집을 했다라고 치면 당연히 이 정도 올라올 수 있죠. 올라올 수 있는데 이 퓨리오사 AI 관련주는 사실 어떻게 보면 매집이 그만큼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올리는 거는 세력이 좀 알고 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어쨌든 다시 한미반도체로 넘어가면, 한미반도체가 제가 보기에는 지금 차트도 좋고 우리나라 AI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면 제가 보기에는 한미반도체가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반등 오는 자리도 살펴보면 딱 여기 급등 상한가 가는 날 이 자리에서 반등 맞춰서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다음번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장기 이동평균선 여기까지 뭐 간다라고 하면 너무 좋겠지만 여기까지 가려면 꽤나 많이 올라가야 돼요. 꽤나 지금부터 한 40%에서 50%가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까지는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무리겠지만 지금 정책주까지 좀 엮이고 그 다음에 SK하이닉스랑 지금 삐걱 거렸잖아요. 한화 쪽을 장비를 420억 정도 납품을 받으면서 한미반도체가 거기에서 좀 열이 받았죠. 열이 받아서 AS 하는 인원들도 뺐고 그 다음에 가격을 20% 인상하겠다라고 하고 있는 와중에 지금 승소 찌라시까지 돌면서 수급이 붙었어요. 붙었으면 어쨌든 그거 포함해서 정책주까지 붙는다라고 하면 뭐 이 구간까지 만약에 정책주 한 한 달 정도 걸린다라고 봐요. 그러면 94,000원 정도까지는 좀 단기 반등으로 강한 자리가 열려있다라고 보면 되고, 진짜 정책주로 엮여서 만약에 어떤 후보가 한미 반도체를 방문을 한다, 퓨리오사 AI처럼 이런 뉴스가 뜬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건 말도 안 되는 상상이고 말도 안 되는 시나리오인데, 근데 어쨌든 이렇게 엮어본다라고 하면 이게 실현이 된다라고 하면 11만원까지는 단숨에 올라갈 수 있어 보이기는 하는데, 일단은 어쨌든 지금 자리에서는 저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 오늘도 21선 위에다 위치해놨잖아요. 21선 위에다 올려놓은 상태에서 저 자리는 솔직히 제가 말한 자리는 시나리오를 너무 머리를 많이 굴렸다. 근데 이 자리까지는 아니더라도 AI 쪽으로 지금 여당이든 야당이든 다 정책을 막 말도 안 되게 몇백조 부르잖아요. 몇백조 막 그러는데 어쨌든 정책주로 AI가 엮인다라고 하면 HBM은 당연히 가야죠. 그러면 그 중에서 대장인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여기 매물대 공간인 9만원 언더 있죠. 9만원 언더 라인까지는 단기적인 상승을 일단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수급이 붙고 또 저런 제가 말씀드렸던 뭐 승소나 가격 인상 이런 것들이 붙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도와준다라고 하면 또 장기 이동평균선 여기 고점까지도 한번 치우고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